안녕하세요. 도민 온라인 강사인 이경숙입니다. 여성분들 중 많은 분이 부종으로 고민하시는데요. 특히 종아리 부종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 자주 물어보곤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거운 다리를 가볍고 날씬하게 해줄 종아리 부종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아리 부종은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그 원인으로 병원 치료를 필요로 하는 심장, 혈관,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어 발생하는 순환기 계통의 문제도 있지만 골반의 구조적 문제나 발목의 움직임 등으로 생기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골반의 구조적 문제나 발목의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생활 속 나쁜 습관들 때문입니다. 평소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기, 다리 꼬기, 양반 다리로 앉아 있기, 하이힐 등 높은 굽 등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 종아리 부종을 부르는 나쁜 습관과 행동을 줄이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마사지를 해보신다면 종아리 부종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종아리 부종을 빼주는 괄사 마사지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관리 방법 첫 번째는 뭘까요? 맞습니다. 몸속의 노폐물을 모두 빼줄 림프 마사지입니다. 저희가 일단 종아리 뒤 오금 부위에 있는 림프를 먼저 풀어볼 텐데요. 양쪽 손으로 무릎을 잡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3지와 4지로 오금 뒤에 위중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한가운데 이렇게 오목하게 튀어나온 부분이거든요. 거기를 잡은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줬다 내려줬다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거기에 있는 림프절이 열리거든요. 이렇게 풀어놓는 거예요. 관리 들어가시기 전에 반대쪽도 마찬가지. 올렸다 내렸다. 네, 해주시고요. 발목은 저희가 발목 돌리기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림프는 말 그대로 관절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 주시기만 하셔도 림프가 열려요. 이렇게 해서 열어주시고 이제 셀프로 종아리 관리하는 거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안쪽에 있는 곳을 먼저 괄사를 들어갈 건데요. 다리를 살짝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저희가 여기 시작점이랑 끝점에 있는 사탕의 끝부분 뭉쳐있는 걸 탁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여기를 먼저 열어줄 거예요. 도구는 편한 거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오금 뒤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여기 뼈가 있고 뼈 바로 밑에 부분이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해서 한번 열어주세요. 쭉. 한 번 더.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내려와서 복숭아뼈랑 아킬레스건 사이에 있는 이제 약간 부종이 있으신데 여기도 쭉. 모든 뼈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종아리랑 발목이 붙지 않게 여기를 좀 떨어뜨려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쭉 열어주세요. 그래서 안쪽 복숭아뼈가 선명하게 나오게. 자, 이렇게 관절 시작점과 끝점을 저희가 열어줬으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괄사로 쭉쭉 쭉 해서 림프가 이 뒤쪽에 있다고 했잖아요. 림프를 빼주세요. 쭉, 쭉. 자, 안쪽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바깥쪽을 보시면 바깥쪽도 안쪽이랑 똑같아요. 금 있는 선을 쫓아가서 여기 뼈 바로 밑에 여기를 한번 열어주세요. 열어주시고 열어주시고 내려가서 복숭아뼈랑 발뒤꿈치 사이 이 부분도 여기를 경계를 지금 이분도 여기가 붙어 있거든요. 여기를 좀 뚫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해서 열어주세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뼈가 있잖아요. 이 뼈 안에 근육을 먼저 풀어주시면 좋으니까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눌러주세요. 다시 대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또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해주시고 바깥쪽은 위에서 아래로 림프를 내려주시면 돼요. 이 동작이 끝나면 저희가 이제 뒤 종아리를 아직 안 풀었잖아요. 거기는 앉아서 오금으로 빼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해드리는데 여기 발뒤꿈치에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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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여기 종아리 알이 깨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저희 이제 발바닥, 손이랑 마찬가지로 발바닥에도 저희 오장육부가 다 들어있어요. 그렇다고 지금 괄사로 저희가 발 반사구 마사지 하듯이 일일이 다 자극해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크게 발뒤꿈치 뒤에 풀어주시고, 발바닥 여기 소화기계거든요. 여기도 좀 풀어주시고, 머리도 좀 자극해주고 그래서 쭉 빼주시면 돼요. 쭉. 발 마사지를 하실 때는 이렇게 작은 발 마사지 도구를 이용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눌러주시고 자극해주시고 용천도 눌러주시고 이미 아까 했던 저희 복숭아뼈 뒤 이렇게 풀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괄사는 도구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집에 있는 거 어떤 거든 사용해도 좋고요. 이렇게 자기 그런 푸는 위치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걸로 해주시면 돼요. 척추도 긁어주고 빼주시고 발등 똑같아요. 발등은 강하게 자극하시면 안 돼요. 살살살살 이렇게 여기까지 해주셨다면 크림을 좀 발라가지고 발끝에서 무릎으로, 무릎에서 밑으로 해서 내 몸에 있는 독소 빼준다는 느낌으로 쫙 이거 3회 정도 해주시면 좋거든요. 이쪽 다리는 직접 해보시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못 찾겠으면 요 안에 오금 안에 주름이 있어요. 주름이 끝나는 부분에서 나와가지고 뼈, 무릎뼈 바로 밑에 부분에 있는 근육을 열어주는 거예요. 여기 꽉 잡혀 있는 데를 시작점을 해보세요. 자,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 네, 해주시고 아까 복숭아뼈랑 여기 발뒤꿈치 사이 여기에 있는 근육을 풀어줄 거잖아요. 잡아서 복숭아뼈 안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후. 아프시면 호흡하세요. 숨 들이마시고 후 해서 이렇게 복숭아뼈가 묻히면 안 되거든요. 얘가 튀어나올 수 있게 주변 근육을 한번 자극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괄사로 아까 어떻게 했죠? 아래에서 위로 했죠? 네네, 아래에서 위로 오금 쪽으로 빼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편한 자세로 여기도 오금 뒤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뼈 밑에 여기를 한번 뚫어주세요. 아프시면 호흡하시고요. 네, 해주시고 밑으로 내려와서 해주시고 뚫어주시고 위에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위에서 아래로 쭉쭉.
네, 쭉쭉 시원해지게 쭉쭉 올려주세요. 그리고 발바닥. 발바닥은 편하게, 편한 곳으로. 네. 자, 바닥은 다 혈자리가 다 장소가 틀리니까 좁게 가도 돼요. 이렇게 좁게 견갑골도 해주고 어깨도 해주고 배도 해주고 해주고 이렇게 발가락도 해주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고 발등. 네, 너무 강하게 하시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자극해 주시고 마무리로 한번 전체 쓸어주기. 네, 수고했다. 수고했다 얘야. 마지막으로 귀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종아리 부종을 빼는데 도움이 되는 혈자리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고관절 혈자리입니다. 보통 귀에 혈자리를 자극시킬 수 있는 기석을 붙여주는 이유는 문제가 되는 혈자리를 자극해서 효과를 지속시키기 위함이며, 붙인 기석은 3일 후 떼어내고 하루 쉬었다가 다시 붙이기를 반복해 주시고 증상이 좋아지시면 안 붙여도 됩니다. 가장 큰 장점은 때와 장소와 상관없이 아무 때나 자극할 수 있으며 특히 신경계통에 효과가 큽니다. 마사지를 한 후 이열을 권해드리는 이유는 마사지의 효과를 조금 더 지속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꼭 이열 마사지까지 하셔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5개의 강의를 통해서 괄사 마사지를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옛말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죠? 아무리 쉽고 간단한 방법이라도 행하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평소 내 몸이 말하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소개해드린 관리법을 해주신다면 좀 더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